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의 관상을 통해 리더십과 미래를 예측해보는 흥미로운 시간 가져볼까요? 자, 시작합니다. 최근 공개된 이재명 대통령의 사진들을 보면 그의 관상에서 몇 가지 특징적인 면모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무회의 사진에서 보이는 강렬한 눈빛은 국정 운영에 대한 강한 의지와 추진력을 상징합니다. 야 오당 지도부와 오찬 회동 사진에서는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소통을 중시하는 그의 성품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통합과 협치를 통해 국민의 지지를 얻고자 하는 대통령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최근 엠비씨 뉴스에서 보도된 이재명 대통령의 파격적인 공식 사진들입니다. 이태원 참사 현장에서 대통령의 얼굴을 흐릿하게 처리하고 참사 현장을 부각한 사진, 묵념하는 모습에서 얼굴을 가린 사진 등은 기존의 권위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국민과 함께 아픔을 나누고 희생자들을 추모하려는 진정성을 드러냅니다. 대통령 선거 벽보 사진 비하인드 스토리도 흥미롭습니다. 강영호 사진 작가는 이재명 대통령의 국민과 직면하겠다는 의지를 담아 정면샷을 선택했으며 후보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담기 위해 후 보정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국민에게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자 하는 대통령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관상적 특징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앞으로 국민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리더로서 어떤 역할을 수행할지 가늠하게 해줍니다. 물론 관상은 재미로 보는 것이지만 대통령의 이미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관상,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